안녕하세요. 조몽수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그 노동조합 설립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특별히 그 외국인 강사인 노동조합인데 제가 설립해서 보니까 우리나라의 최초의 순수 외국인이 만드는 노동조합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신문에 많이 나왔고 뭐 언론에 뭐 인터뷰도 한 그런 사례가 됐었습니다. 이거는 그 사실 이게 만들게 된 거는 제가 주로 고객이 외국인이다 보니까 외국인 강사들이 우리 사무실 찾아와서 그 좀 자기 고충을 처리하다가 보니까 필요해서 만들어지게 됐습니다. 이 발단은 그 인천의 한 아발론이라는 어학원에서 거기에 원래 근로시간이 30시간, 일주일에 30시간, 하루 6시간으로 정해져 있는데, 근무시간이, 뭐 하루에 8시간, 일주일에 40시간을 시키면서 연장 근로를 주지 않았다. 이런 문제가 제기됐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있던 그 강사 한 분이 그 전체 회의를 할 때 그 원장님한테 원래 근로계약서에 일주일에 30시간, 그리고 하루에 8시간인데, 근데 2시간 연장 근로, 일주일에 그 10시간 연장 근로를 하는데 왜 연장 근로 수당을 안 주냐고 문제를 제기하니까 그 원장이 왜 이렇게 학원 운영에 불만이 많느냐 하면서 이번 달까지만 다니고 더 이상 다니지 말라, 그렇게 이 외국인 강사한테 알려줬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강사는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그 도와줄 수 있는 저기 그 법정 대리인을 찾다 보니까 저를 알게 됐고, 그래서 이분들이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그 고충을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그 이 해고로부터 빠져나갈 수 있을지, 또 연장 수당을 어떻게 받을지 그에 대해서 문의를 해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설명드린 게 당연히 소정 근로가 그 일일 6시간, 일주 3시간이기 때문에 추가직 일주일에 10시간, 하루에 2시간 그걸 연장수당해서 150%를 다 지금까지 한 그 기간 동안 받을 수 있다. 다만 한 사람이 제기하게 되면 이게 그 인정된 근로조건이 되기 때문에 동시에 제기를 해야 된다. 이렇게 알려줬고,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여섯 사람들이 동시에 제기를 했습니다. 그렇게 했더니만 그 인천에 있는 근로감독관이 그 실제적으로 연장 근로를 했고 연장 근로 수당을 지급하지 않았다 해서 회사한테 지급 명령을 내렸고 회사에서는 추가적으로 지급하게 됐습니다. 그에 대해서 그 회사에서는 그 여기 어떤 주동한 그 여자 강사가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그 여자 강사를 해고를 시켰습니다. 그에 따라서 그 해고된 강사하고 또 다른 외국인 강사들이 지 사무실에 또 동시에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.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거는 해고된 분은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가져가서 도움을 받아야 되고, 나머지 분들은 유일하게 자기를 지킬 수 있는 거는 노동조합밖에 없다. 아무리 뭐 목소리를 내도 다 징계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노동조합을 만들어야 된다. 그렇게 해서 제가 노동조합을 만들어 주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노동조합을 만들 때에는 반드시 설립신고서를 해야 되는데, 설립신고서를 하기 위해서는 그 민주적 절차에 의해서 그 임원진을 선정을 하고, 그리고 또 관련된 그 뭐 총회에 대한 그 회의록을 가지고 노동조합 그 신청서를 만들어서 신고를 하면 된다. 단지 이 과정에서 그 외국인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영어로 만들어야 되고 또 그걸 한글로 번역해야 되는 그런 수고가 따랐습니다. 하여튼간에 그래서 제가 이 사람들 대변에서 만들어줬는데, 저희가 이렇게 신청서를 다 만들어서 인천 연수구에 신청을 하니까 보통 3일에 걸려서 바로 신고증이 나오는데, 이번 같은 경우는 더 특별히 외국인 강사들이고 또 이렇게 특이한 노동조합이다 보니까 거의 한 뭐 6일, 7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걸 통해서 최초의 노동조합이 됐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의 어떤 저도 획기적인 일을 했다, 이런 결과를 가지게 됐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